안녕하세요. 자영업 이슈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원 같지 않은 지원, 소상공인 긴급자금 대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정부가 자영업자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이게 최선일까요? 뉴스 검색하면 코로나 소상공인 긴급지원이라는 타이틀이 한 바가지 나와 있는데요. 약간의 저리로 돈 꿔주는 게 지원은 개뿔, 게다가 긴급이라고요? 오늘자 자료에 현재 신청 건수 중 단 4%만 집행된 상태고요. 원래 한 달 정도 걸리던 걸 아주 긴급하게 두세 달 걸리게 만드는 게 긴급 맞긴 하고, 두세 달 기다리다 말라 죽던가 속 터져서 긴급하게 뒤져불겠다. 동네 통반장도 아니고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십니까? 자자, IMF도 충고하잖니. 대출카드 그만 떠들고 합리적인 것 좀 들이대보십시다. 어제 아시는 분이 수십 번 전화해서 간신히 상담받고 하시는 말씀이, 이건 대출 안 받아도 먹고 살 수 있는 사람들만 싼 이자로 대출시켜주는 거라며 하소연하던 게 생각나네요. 최근 코로나가 기름을 들이붓긴 했지만 자영업 경기가 어제 오늘 나빠진 것도 아니고, 그동안 서민 자영업자들은 보증재단 대출을 받으신 분도 많고, 현금 서비스에 카드론에 이것저것 돌려막기 신용조차 바닥인 분들이 많을 텐데 꼭 대출만이 대책인 건지, 대출 못 받는 영세 자영업자들은 그냥 장사 접고 목숨까지 접어야 할 판인데 말이죠. 영세 자영업자들 다 말려 죽이려는 것인지, 정작 당신들이 지원이라 떠드는 대출은 그나마 살만한 여유가 있는 자영업자를 위한 대책에 가까운 걸 모르는 것입니까? 그래도 아쉬운 놈이 우물 판다고 어쩌겠습니까? 별 수 없죠. 신청자가 많이 몰려 처리 과정이 두어 달 이상 걸린다고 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주변에도 몇몇 분이 신청 혹은 준비 중이신 분들이 계신데요. 막무가내로 돌격 앞으로 하시는 성격 급하신 분들 계실까봐 준비 과정 살짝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 대출은 신용보증재단에서 보증서를 발급받아야 하는데요.
이번 소상공인 대출은 인원이 너무 몰려서 전화통화가 어렵긴 하지만 전화로 꼭 예약을 하고 가셔야 하고요. 사업자 등록증하고 신분증, 부가세 표준증명원이 필요하고요. 부가세 표준증명원은 최근 3년치를 준비하시고 개업 3년 미만이면은 개업부터 작년까지 준비하시면 되겠네요. 업체당 7천만 원 한도이지만 아시다시피 7천만 원 다 개구라죠. 절대 불가능하고 보통 3천만 원 전후가 맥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출 조건이 완화되었다고 하나 5등급 이하나 이미 재단에서 보증서를 발급받아 대출을 받으신 분은 신청조차 안 될 수 있으니 전화 상담 꼭 하시고 방문하셔야겠죠. 여기까지는 신용보증재단에서 보증서를 발급받는 과정이고요. 보증서 발급 이후는 은행으로 가셔야 합니다. 은행 준비 서류는 재단에서 상담 시 안내문을 줄 테니 준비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어려운 시기 잘 헤쳐나가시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